제가 현질한다 했죠? 현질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. 바꿨어요, 그냥. 왜 바꿨냐고요? 마음에 안 들었어요. <laughs> 자, 이걸 현질할 건데요. 현질 완료. 다음에는 저 오만 구천 원 짜리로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엔, 음, 다음엔 사랑하는 약속만 제스처가 이용이었나요? 내일을 위해서 한 몇천 에프비 정도를 가볼까요? 제가 빠친코랑 이거랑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그냥 이걸로 했어요. 제 마음이기 때문에. 그냥 몇 대, 몇백, 몇천 에프비는 좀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좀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안, 진짜 망할 거는 망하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해볼게요. 안 보겠습니다. 가림막 할게요. 이번에, 이번 가림막은 이거 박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피피는 아닐 텐데 가격 일조 좀 사천. 심지어 약발이 야. 까지 마세요. <laughs> 까지 마십시오. 이걸 만약에 아 그냥 팔리면은 팔아야겠다. 그냥 하필 떠도 뭐 이런 애가 뜨냐고. 제일 싸게 가격을 그렇죠. <laughs> 하하하하. 또또 졌다.
잠깐만요. 이게 살려면은 백 장은 삼천. 세 번만 할까요? 세 번만? 자, 두 장, 두 장만 삽시다. 음, 일 번. 에뜨, 에또, 응. 끌리는 게 딱 십육 번. S. 가라 중에 네, 네 번째. 에서 다섯, 여섯. 오케이. 다음 처참히 망했군요. 한 장 더 사서 뒷막으로 이걸 사서 이 등급 이상을 하지만 에스에스! 에스에스! 와! 하하하하. 네, 에스에스 빼고 이걸 다 사야겠다. 천억 가야죠. 자, 뭐가 들지? 오케이, 전광판. 아, 라그. 뭔가, 설마 푸스카스? 푸스카스가 몇천 원, 몇 백억이지? 이천억. 이천억. 팔리긴 하냐? 뭐, 한번 일단 내놓 봅시다. 아, 팔진팩, 팔진팩 있어. 그래서 절대 까지 마세요. 진짜. 아니면 이거 그냥 이따가 국화 도전할게요. <laughs> 국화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삼백짜리가 있나요? 삼백짜리? 네 개만.
음, 뭐, 음. 예? 아니면 그냥 빠친코에서 돈 다 쓰는 것도 나쁘지가 않거든요. 어, 삼십 장 샀습니다. 스페셜. 아, 제가 지금 딱 느낌이 오는 게 없어요. 약간 제가 그냥 아무거나 눈 감아서 삼십육. 음, 하나, 둘, 셋, 짜잔, 씨발, 아. 오백억. 망했어요. 하하. 포인트로 팔 포인트로 살 게 없어요. 근데 진제 살 수 있네요. 진제. 아, 그냥 팔진을 사지 말걸. 어? 저게 똥망팩입니다. 다섯 개만 까볼게요. 그래서 끝까. <laughs> 밥 먹자. 이것도 못 사. 너무하네. 이거 까면서 마무리를. 진짜 너무 아쉬우니까 이거 국화 돈다고 했죠? 이렇게. 자, 누르면 저도 모르겠고요. 이미 터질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누르고 제가 눈을 감도록 하겠습니다. 입냄새.
역시 아, 마음이 아파. 오, 마음이 아파요. 아, 먼저 진화 누르게. 하통. 진화를 한번 눌러봅시다. 역시 우리 핫도. 우리 진 하이선이, 내가 좋아하는 진 하이선이. 오, 시원해 넣어버리죠. 야르. 까. 자, 이렇게 망하면서 어, 어, 저희 컨텐츠는 힘 빠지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괜히 눌렀어. 팔리겠지? 하하. 전 오늘은 너무 기운 빠지게 마무리를 해보도록. 샘푸시 얻고 싶. 아. 열 장도 못 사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. 제가 불사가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어차피 좋아요 눌러도 현, 어, 돈 받진 않지만 뭐 좋죠 그냥. 오늘은 제 돈을 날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